동문 여러분 안녕하세요. 케이디 이십사를 대표하는 주미대사 박의영입니다. 여러분, 제가 본인임을 확인시켜 드릴게요. 보세요. 얼굴이 좀 못생겨서 죄송합니다. 이해하세요. 고국의 좋은 계절을 맞이하여 여러분께서 가을 소풍 나들이 나서시는 길 정말 행복하고 또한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또한 동기 여러분, 업무상 또는 개인 용무로 이곳에 오실 때 저희들이 항상 성심히 여러분들 모시겠습니다. 그것이 저희들의 임무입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또한 경동 여고생 여러분들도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 바이.